네, 안녕하세요. PokerStrategy 여러분, 글로리아입니다. 저희 여섯 번째 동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기에 앞서서 피드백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음, 네, 사실 제 관점에서 봤었을 때 다섯 번째 동영상, 한 편 한 편 동영상을 다섯 번 넘게 제가 다시 이렇게 모니터링을 해봤어요. 음, 그랬는데 저는 네 번째, 다섯 번째 동영상이 좀, 어, 제작 기간이 좀 오래 걸렸지만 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어, 제가 프리미어나 아니면은 이제 베가스 같은 동영상 전문 프로그램 배워가지고 여러 가지 효과를 주면서 또 이렇게 해보려 했었는데, 어, 마음처럼 이렇게 배우는데 또 적용하는데 좀 잘 안 됐던 부분이 첫 번째였었고요. 두 번째는 제가 플레이어들의 눈높이를 맞춰 드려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고심을 많이 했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대로 표현이 안 된 것 같아서 너무 많이 아쉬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포커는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뭐 사실 대부분의, 어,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현재 현실에서도 사실 그런 부분이 많이 있죠. 근데 포커에서는 특별히 더 그런 게, 어, 아는 만큼 보여요. 그래서 잘하는 플레이어의 플레이를 봤을 때 자신이 생각할 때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이 플레이가 굉장히 내가 보기엔 자, 잘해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게 자신이 아는 만큼 또 경험했던 것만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음, 그런 만큼 제가, 어, 지금 이 글로리아의, 예, 제 그 플레이어의 향상 가이드라인이라는 이 동영상은 처음 하시는 분들도 또 지금 이제 초기 전보금 받으셔서 한 달 되신 분들, 또 십 방에서 더 이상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 또 이제 그라인딩 하시다 낙오자, 낙오자 되신 분들, 또 이십오 방에서 지금 한참 그라인딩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이 이렇게 다 함께 보시는 동영상인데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너무 부담감도 많이 느끼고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어, 네 번째, 다섯 번째 동영상을 어떠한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너무 이랬다 저랬다 한 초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방 동영상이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 이방 플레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방 플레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부분에 초점을 잡았어야 되는데, 어, 제가 그러지 못했던 것들, 어, 혹여나 좀 실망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 자리에서 사죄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그 혹평과 격려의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어, 너무 좀 극단적인, 아, 물론 격려를 거의 다 많이 해주셨지만 그 중에서도 저에게 이제 개인적으로 메일을 보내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메신저로서 이렇게 혹평을 보내주신 분 많이 계셨습니다. 어, 개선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이방 구링 유저 처음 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초기 자본금 받으셔서 얼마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눈높이에 맞춰서 초점을 맞춰서 플레이를 했었어야 되는데, 또 그렇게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어, 제가 너무 많은 분들을 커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제 생각에서는 이 동영상 가이드라인을 어, 뭐 낙오자 되신 분들, 아, 낙오자라서 죄송해서 죄송한데요. 어, 그라인더, 오래된 그라인더들이라든가, 앞으로는 제가 좀 오래된 그라인더라는 마-, 표현을 좀 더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오래된 그라인더라든가 혹은 음, 이제 시작, 어, 시작하셔서 십 방 이상 올라가시는 그런 분들 입맛에도 맞게끔 동영상을 찍고 싶었던 그런 욕심이 있어서 하나의 이제 표대를 제대로 못 잡았었었는데요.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 부분도 확실히 알았고, 어, 여러, 여러분들의 그 피드백을 받은 부분을 이제 또 이렇게 제가 감안을 해서 다음 실전 동영상에서는 훨씬 더 이제 각 블라인드별로 제 처음에 동영상 설명했었을 때 이 방은 이 방답게, 오 방은 오 방답게, 십 방은 십 방답게 각 블라인드에 맞게끔 이렇게 최적화된 플레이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어, 그렇게 개선 방안을 지금 제가 모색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피드백을 많이 받았었었는데요. 그 와중에서 음, 이런 말씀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구링, 구링 플레이를, 어, 구링에 대해서 좀 빠르게 넘어가려고 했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구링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기 원하셨고, 또 플레이어 가이드라인인 만큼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친구의 소개가 아닌 이 PokerStrategy 혹은, 어, 어떠한 블로그 혹은 이제 자신이 호기심이 생겨서 보시는, 어, 즉 다른 정보원이 없으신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가이드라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제가 구링을 좀 빠르게 넘어가고 또 기초적인 원론적인 부분들을 빠르게 넘어갈 부분들을 조금 더 되짚어서 조금 더 많은 분들한테, 더 처음 하시는 분들, 또 인맥이 없으시거나 혹은 정보가 없으시거나 어, 포커를 하시는데 많이 힘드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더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도록 제 강점을 살린 이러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서두르지 않고 제대로 된 가이드라인을 만들 수 있도록 저는 이렇게, 어, 조금 더 천천히 플레이, 천천히 플레이를 하고 또 조금 더 천천히, 어, 어떻게 보면은 좀 공부한다는 느낌이 들까요? 대학 강의 같다고 할까요? 음, 피피티를 좀 더 많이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이해가 갈 만한 그런 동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로 뒀는데요. 이것은 바로 이제 제가 구상하고 제가 큰 줄기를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다음 동영상과 또 정, 그 정보와 자료를 이렇게 모아둔 것이 이미 있는데요. 어, 그러나 여러분들의 피드백에 의해서 또 여러분들의 의견들에 의해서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런 플레이어 항상 가이드라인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 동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 피드백을 좀 더 많이 주셔서 더 좋은 이렇게 제 더 좋은 이 플레이어 항상 가이드라인 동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차를 보겠는데 이, 특별히 이번 파트에서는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좀, 어, 굉장히 많은 정보를 내, 정보를 가지고 있지만 이미 가지고 계신 분, 이 정보를 가지고 계신 분이거나 혹은 이미 뭐 캐시아웃을 경험해 보셨던 분들한테는, 어, 정말 지루, 지루하고 따분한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피드백을 많이 받아보고 대, 제가 또 이렇게, 어, 코치를 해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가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한번 되짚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포커를 잘하려면 이론 수업에 관련된 건데요. 무엇이 필요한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어, 그런 시간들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 이, 삼 편에서 저는 자기소개와 또 이 플레이 향상 가이드라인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런 부분은 많이 부족하다, 더 추가해달라는 의견도 많이 계셨었고요. 그리고, 어, 어떻게 하면은 저는 수익이 날 수 있는 플레이어가 될까요? 저는 어떻게 하면은 이 십방 그라인더, 그라인딩, 이 지긋지긋한 마이 십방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라는 의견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어, 그분들이 착각을 하신 분, 착각을 하거나 오해라는 것들, 어, 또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잘못된 습관도 많이 있으시고요. 그러한 부분들에서 짚어 넘어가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씨 포커에 대한 논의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에이비씨, 에이비씨 포커가 과연, 어, 얼마나 옳은가, 혹은 이게 얼마나 효과적인가, 또 이것을 배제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사실 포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마인드 관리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 실력도 중요하지만 마인드가 정말 중요하다는데요. 그 부분들에서 틸트와 서그아웃에 대한 태도와 현실 부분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성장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림은, 어, 포커 스트래티지에서, 어, 초기 전략글에 나와 있는 것을 제가 인용해 왔습니다. 음, 여기서 보시면은 이십오 buy-in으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조금 다른 것들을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어, 이십오 방에 대해서 유독 bankroll이 많이 상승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음, 이 이십오 방 다른 거와 차별을 두지 아니하고 그냥 단순히 이십오 개의 buy-in으로만 이렇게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을 좀 바꿔봤습니다. 네, 그러면 과연 앞부분과 뭐가 다른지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링 열두 테이블 기준으로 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앞부분에서 이십오 buy-in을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저는 삼십 buy-in을 추천해드리고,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그 이유는, 어, 이십오 buy-in으로 하기에는 열두 테이블 혹은 열여섯 테이블에서는 두 번, 전체 두 번이죠. 전체 테이블 열두 개로 한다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bankroll이 절반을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근데 생각 외로 이십오 buy-in으로 하면은 블라인드 up down을 더 자주 하게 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자신이 실력을 이렇게 어느 정도 바탕이 된다고 한다면 이십오 buy-in 전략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빠른 성장 속도를 노리, 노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제가 봤었을 때에는 혹은 제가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몇 번, 몇몇 분들을 가르쳐 보니까요, 삼십 buy-in이 가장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이렇게 삼십 buy-in 전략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자신이 열여섯 테이블 이상을 돌린다 한다면 음, 사십 buy-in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한 가지 좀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보너스라고 제가 이렇게 표현해 드렸습니다. 왜 보너스인지를 이렇게 설명해 드리자면요. 십 방에서 bankroll이 칠백오십 달러가 되면 어, 물론 그 전에 이제 네텔러나 혹은 머니부커스라는 이제, 어, cash out을 할 이제 사이트를 이렇게 가입을 해야 되죠. 그리고 또 네텔러의 경우에는 이제, 어, 네텔러 업그레이드까지 하고, 하고 나서 이제 자신이 십 방에서 bankroll이 칠백오십 달러까지 만들었습니다. 이 칠백오십 달러 중 보통 포커스타즈나, 그러니까 이제 포커스타즈나 풀티트 기준으로 했었을 때에는 육백 달러 백 퍼센트 deposit 보너스를 줍니다. 즉 육백 달러를 deposit 했을 때 육백 달러만큼 deposit 보너스를 주는 것이지요. 어, 이 칠백오십 달러는 사실 그거와 매우 관련이 있습니다. 어, 물론 지금 이 제가 말씀드린 것과 이 도표는, 어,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해당이 되지만 특별히 초기 자본금 혹은 백 달러 이하 혹은 이백 달러 이하에서 처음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처음 이제 그라인딩을 이제 막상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해당되는 말씀인데요. 그런 분들은 이제 자신이 이십오 방 돌파를 하면 cash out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자신만의 이제 계좌를 만들어 가지고 포커룸을 연계를 시켜야 됩니다.
그 연계를 한 과정에서는 deposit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 deposit을 최대한 많이, deposit 보너스를 최대한 많이 받기 위해서 십 방에서 그런 만큼 bankroll을 획득하는 것입니다. 보통은 육백 달러인데요. 어, 파티포커의 경우는 오백 달러, 포커스타즈는 육백 달러, 풀티트는 육백 달러, 그리고 아이포커에는 천 달러, 또 다른 데서 이천 달러를 주는 곳도 있기는 해요. 혹은 뭐 칠백칠십 달러를 주는 데도 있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육백 달러나 혹은 칠백 달러이기 때문에 저는 육백 달러로 이렇게 기준을 했, 했다고 보면은, 어, 육백 달러를 cash out을 해서 육백 달러를 이제, 어, Neteller transfer를 받아서 Neteller에서 포커룸으로 deposit을 하고요. 이 분야에 대해서는 추후에 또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이렇게 설명해 드릴 것인데요. 음, 그 육백 달러 deposit을 해서 그 deposit 보너스와 함께 bankroll을 불려나가는 그 시기가 이십오 방입니다. 혹은 뭐 자신이 빠르게 성장했던 오십 방도 그럴 수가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는 보통 이십오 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십오 방에서 오십 방은 좀 빠르게 blind up을 하죠. 또 이십오 방에서 많은, 어, 백, 나는 어느 정도 돈도 있는데 포커를 치고 싶어 하신 분들이 deposit을 육백 불 해가지고 바로 이십오 방부터 시작하신 분 물고기도 많이 있어가지고 좀 비교적 이십오 방에 플레이를 하시기가 수월하십니다. 그런 만큼 이 이십오 방을 조금 더 빠르게 blind up을 추천해드리는데요. 그래도 칠백오십 달러는 가지고 있는 편이 좋습니다. 음, 이 deposit 보너스와 함께 자신이 bankroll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요. deposit 보너스와 함께 보너스를 계속 받, 받습니다. 이십오 방 플레이를 하시면요. 생각 외로 deposit 보너스가 빨리빨리 풀려요. 이 deposit 보너스는 보통 음, rakeback의 삼십삼 퍼센트 혹은 삼십 퍼센트 혹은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rakeback에 해당됩니다. deposit 보너스가요. 이 deposit 보너스를 함께 더해서 빠르게 오십 방 올라가고 그 오십 방이나 백 방에서 정착하는 게 제 플레이어 가-, 향상 가이드라인에서 어, 첫 번째 목표입니다. 아, 첫 번째 목표는 이십오 방에 오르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목표가 cash out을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 목표가 이렇게 해서 오십 방이나 백 방에 안착하는 것이 제 동영상의 세 번째 목표가 될 것입니다. 음, 이 buy-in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지금 제가 비아이, 제가 아까 설명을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었을 때 이 비아이가 무슨 뜻이냐면요. buy-in의 약자입니다. Buy-in. 아, 제가 글씨를 잘 못 쓰네요. 네, 이 buy-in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많은 다른 코치분들이 음, 사십 buy-in 전략도 많이 추천하고요. 혹은 이십 buy-in 추천해주는 코치도 있습니다. 가르쳐주는 지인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것이 무슨 차이가 있냐면, 어, 물론 어떤 것이 확실히, 어, 진리다, 맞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가르쳐주는 사람의 스타일에 따라서, 자신의 스타일에 따라서, 어, 그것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제 buy-in 개수가, 그러니까 필요 요구치 buy-in 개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성장이 더디게 됩니다. 그러나 buy-in 개수가 적으면 그만큼 불안해져요. 안정적이지 못해요. 그만큼 블라인드 up down이 심합니다. 블라인드 up down을 여러분들이 직접 몇 번 겪어보시면은 블라인드 다운, 블라인드 up하면 물론 신나고 설레이고 하지만요. 블라인드 다운 겪으면은 굉장히 좀 <laughs> 마음이 어, 싱숭생숭해요. <laughs> 좀 좋지만은 않죠. 어, 그런데 buy-in이 사십 buy-in이나 삼십 buy-in 혹은 삼십 buy-in이나 사십 buy-in 혹은 오십 buy-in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이 추구자 하는, 추구하고자 하는, 가장 말하고자 하는 것은 포커는 안정적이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분들이 대부분 사십 buy-in이나 오십 buy-in 전략을 선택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 밸런스를 맞춰봤을 때 삼십 buy-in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삼십 buy-in 혹은 자신이 multi-tabler로서 테이블 많이 돌린다면 사십 buy-in도 이렇게 추천해드립니다. 그런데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십오 방에서 오십 방 넘어갈 때, 또 오십 방에서 백 방 넘어갈 때 buy-in, 요구 buy-in 개수가 갑자기 늘어납니다. 그것은 오십 방, 이십오 방까지만 하더라도 물고기의 퍼센테이지가 좀 많았는데 오십 방 넘어가면은 그만큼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또, 어, 죽돌이, 좀 흔히 얘기하면 죽돌이라고 하죠. 오십 방, 백 방의 죽돌이 레귤러도 많이 있고요. 후에 또 죽돌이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올 텐데요. <laughs> 예, 그러한 자신이 충분히, 어, 다음 블라인드, 더 윗 블라인드에서도 칠 수 있는 실력이 있는데 일부러 그 낮은 블라인드 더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그 블라인드에서 계속 플레이하는 레귤러나 고수 플레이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오십 방이나 백 방에는 그런 레귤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레귤러들과도 이렇게 싸워야 되기 때문에 자신의 실력을 어느 정도 늘리는 지표가 bankroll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만큼 사십 buy-in, 어, 오십 방에는 평소 가지고 계신, 가지고 올라갔던 그 buy-in보다 한 열 개 정도는 더 가져가고, 백 방에는 오십 방보다 더 열 buy-in 정도로 더 많이 가져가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는 것이 더 좋, 좋습니다. 그래야 더 안정적이고 또, 어, 그 해당 블라인드 up을 할 때마다, 어, 오십 방, 백 방 올라가면은 구링도 그렇고요. 상당히 좀 aggressive해집니다. 플레이 스타일도 조금 정적인 부분에서 동적인 조금 더 다이내믹한 액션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 그런 스윙을 자신이 겪으려고 하면은, 견뎌내려고 하면은 그만큼 bankroll이 안정적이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십 buy-in과 오십 buy-in, 어, 꼭 이거는 이것이 맞다고 할 수는 없는데요. 오십 방, 백 방에서는 평소 buy-in보다 더 많이 가져가셔야 되는 것을 생각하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번에도 포커룸에 대해서도 짧게 말씀드렸었는데요. 여기서도 또다시 좀 짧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좀 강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요. 자신이 처음 시작했을 때 초기 자본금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초기 자본금을 주는 대표적인 사이트가 파티포커가 있고요. 파티포커에서는 초기 자본금 이십 불을 주고요. deposit을 어, 십 불 이상의 deposit을 했었을 때 삼십 달러의 어, 추가 deposit 보너스를, 아니, 추, 추가 초기 자본금 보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 그리고 두 번째로 좋은 것은 이제 플레이어의 난이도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수질이라고 제가 이렇게 물음표 쳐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물고기라는 <laughs> 물고기를 좀 언어 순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브이아이피 혹은 이제 rakeback이라고 표현이 되죠. rakeback이 높은 것이 중요합니다. 어, PokerStrategy 그 전략글 중에서요. 어, 오십 방 정복하기라는 아주 유용한 글이 있어요. 오십 방 정복하기. 그 동영상을 보시고 또 그 분이 말씀해 주신 거를 들어보면 어, 스몰 스테이크 이십오 방 오십 방에서는 정말 rakeback이 엄청 중요하다고 말, 거기서 강조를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십오 방, 자신 이십오 방 오십 방 올라가게 되면은 rakeback이 그만큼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좋은 rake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사이트를 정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클라이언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 클라이언트는 어, 첫 번째가 될 수도 있어요. 혹은 맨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플레이어도, 플레이어의 이제 얼마만큼 자신이 익숙해지냐, 혹은 자신이 첫, 어, 그래서 첫 포커룸이 중요합니다. 첫 포커룸은 너무 좋은 것, 그러니까 지금은 포커스타즈가 가장 좋은 클라이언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포커스타즈에서 시작하게 되시면은, 어, 어지간한 포커룸이 만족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불편하죠, 사실. 너무 편한 것 쓰면 사람이 참 간사한지라 너무 좋은 거 쓰면은 다시 나쁜 거로 선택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처음에 그 저는 포커룸들을 파티포커나 아이포커를 많이 추천해 드립니다. 어, 아이포커가 아이포커도 초기 자본금 지급하기 때문인데요. 음, 포커 칠칠공, 칠칠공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칠 점 칠 불을 줍니다. <laughs> 조금 재밌는 이런 시스템인데요. 다파포커나 타이탄포커 같은 경우는 십 달러씩 줍니다. 근데 이것은 좋은 점이, 음, 포커, 어, 파티포커에서는 이십 달러를 받고 자신이 꼭 deposit을 해야 되지만 삼십 달러를 받는 반면에, 어, 아이포커 계열인 다파포커나 타이탄포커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어느 정도 이상의 rake 혹은 포인트를 내면 어, 플레이를 많이 하게 되면 순차적으로 십 달러를 더 주게 됩니다. 그래서 오십 달러까지 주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 파티포커와 아이포커에 대해서는 더 많은 정보들이 포커 스트래티지의 포커룸들 또 커뮤니티 게시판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음, 파티포커가 비교적, 음, 평균, 지금은 이제 파티포커 거의, 어, 평균을 봐도 괜찮다고 생각이 돼요. 예전에는 풀티트 포커나 포커스타즈, 포커스타즈는 사실 굉장히 레벨이 높습니다. 음, 오히려 포커스타즈에서는 낮은 limit에서는 워낙에, 어, 물고기라고 할 수 있는 좀 즐기는 플레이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의외로 쉽게 돈을 딸 수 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이지만은, 어, 십 방 이후부터는 플레이어들의 난이도를 대폭 상승합니다. 또 즐기는 플레이어들, 유저들의 퍼센테이지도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포커스타즈에서는 십 방 이후부터 성장 속도가 더디게 될 수밖에 없죠. 게다가 초기 자본금 받, 받을 수는 없죠. 그러나 포커스타즈가 좋은 점은, 음, 그 rakeback, 훌륭한 브이아이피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 클라이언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어, 유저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후에 또 설명이 되겠지만은, 어, 구링 플레이를 하려면은 사실상 포커스타즈 혹은 곧 오픈될 풀티트 포커 외에는 다른 데서는 구링을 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물론 십 방 전까지는, 어, 파티포커나 아이포커나 다른 포커에서도 구링 테이블이 많이 있어요. 한 삼십 개, 사십 개 이상이 있는데요. 어, 포커스타즈는 그와 비교해서는 백 개가 넘는 테이블이 많이 있죠. <laughs> 얼마든지, 어, 포커스타즈는 낮에도 플레이할 수 있고 언제든지 플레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네요. 여섯 번째 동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의견과 피드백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를 했었습니다. 그런 만큼 이 피드백과 의견이 많이 중요하므로, 음, 커뮤니티 게시판에 많이 마-, 글을 많이 남겨주시고, 어, 말씀드리기 좀 껄끄러운 것이 있다 하시면은 제 메일로 혹은, 어, 제 메신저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에는 특별히 이렇게 성장 방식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었습니다. 이 성장 방식에 대해서 못다한 이야기를 다음 편에, 음, 캐시아웃에 대한 이야기와 또 아까 포커룸에 대한 이야기에 이어서서 내 상황이 이런 상황인데 뭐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빠르게 포커로 수익을 얻고 싶다라든가 혹은 나는 포커를 기초부터 탄탄히 다지되 빠른 성장을 원한다, 혹은 늦은 성장을 원한다, 혹은 정말 천천히 가도 좋으니까 실력 있는 플레이어가 되고 싶다, 이러한 상, 이러한 상황에 맞춰서 성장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조금 거창한 좀 타이틀이기도 한, 어, 어떻게 하면 포커를 잘할 수 있을까? 또 에이비씨 포커에 대, 에이비씨 포커에 대한 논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laughs> 사실 이렇게 제목을 제한, 정하는 데에도 좀 고심 많이 해봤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래된 그라인더들이나 혹은 이제 초기 자본금 이제 받으셔서 혹은 처, 처음 받은 초기 자본금을 다 날리셔가지고 아, 난 안 되나 보다 이렇게 좌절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어, 잘못된 편견과 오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목차에 나왔던 그 부분은 다 마무리된 후에는 오 방, 십 방 구링에 대해서 실전 동영상을 또다시 찍을 예정인데요. 이 실전 동영상에 초점을 맞추는 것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의견들이 필요, 필요하니까요. 커뮤니티 게시판을 꼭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글로리아였습니다.